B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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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비트고요. 질리카 한번 볼까요? 요 질리카.
through all the pain.
질리카도 보면 이게 대부분 코인들이 비트코인처럼 6월 11일 날 돌파하라 그래서요. 그러니까 요 날이 4월 29일 이후에서 5월 12일, 여기가 6월 12일, 여기가요 12일인데 떨어져서 5월 8, 9일이죠. 8일, 5월 8일 이후에서 이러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은 역으로 떨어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가고 있죠. 비트랑 특정 날짜는 같은데 날짜에서 떨어지기도 하고요. 올리기도 하고요. 이렇죠. 이거는 좀 심했네. 그렇다. 그래서 보면 여기가 5월 12일, 그리고 여기가 6월 11일, 여기가 6월 11일. 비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최소 아무리 못해도 여기 올라와야죠. 이런 거죠. 여기서 떨어진 거죠. 떨어졌는데 질리카는 우리가 요 잡은, 요거는 예전에 우리 다 잡아놓은 놈들이잖아요. 이런 거요. 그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요 보세요. 요 안에서 놀죠. 이게 박스권입니다. 이게 우리가 잡아놓은 이 박스권 안에 지금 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놀고 있는 거죠. 요 안에서 지금 많게는 여기 이런 거죠.
큰 박스 안에, 작은 박스 안에, 주로 작은 박스 안에서 놀고 있는 여기서. 그럼 요소 놀다가, 요 11일 날 이후로 해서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서 쟁쟁거리는. 요거도 우리가 잡아놓은 구간이에요. 거진 우리가 지지한 구간 잡아놓으면 요래 놔놓는 것도 이 잡아놓은 구간이 지지 구간이 되다가 저항 구간이 되다가 중요한 구간들이죠. 각각 여기 떨어져. 굳이 우리가 추가 좀 만들 필요 없이 여기가 그런 구간이 돼, 바닥이 되는 구간들이죠. 이렇게 된다. 질리카는. 그러면 우리가 바닥을 알아버렸잖아요. 바닥. 5월 10일 어디입니까? 여기 아닙니까? 여기. 이마에 떨어져도 올렸잖아. 떨어져서 말아 올렸잖아. 우리가 요 지지구, 요 떨어져서 여기서 말아 올렸잖아요. 우리가 잡아놓은 지지선 구간 밑으로 떨어져서 말아 올려. 그럼 말아 올릴 때 우리가 여기서 샀으면 우리가 지지 구간 여기보다도 더 밑에서 살 수 있죠. 첫 떨어져서 반등하면, 떨어져서 반등할 때 후딱 사버리면 되지, 여기서. 내가 그 시간대에 고기의 질리카를 보고 있었다 하면 또 사는 거죠. 아니면 우리가 여기 매수 걸어 놓으면 요 구간 걸어 놓으면 되지. 그러면 첫 조정이 꽤 크잖아요. 누가 이런 얘기 해주노? 첫 조정 먹으라는 얘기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비트대왕 외에는 거의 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거의 없죠. 이 25%, 24.57% 아닙니까? 그죠? 크다. 여기서 우리가 지지 구간 잡아놓은 여기서 이게 옛날에 잡아놓은 거였죠. 여기까지가 약 25%다, 이게. 약 25%, 24.5%. 그죠? 아니면 여기서 잡았으면 훨씬 크죠? 여기서 이게까지 하면 몇 프로면 35%죠? 35%, 여기 적혀 있잖아요. 35%. 네? 글자 크게 할까? 잘 안 보이죠? 35%죠? 35%. 그죠? 근데 이 질리카, 요 지금 보시면, 하시면, 요, 예를 들어서 요것도 보시면, 이 등락이요. 한 번, 이거 괜찮네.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첫 등락 한 번, 하나, 둘, 세 번. 세 번, 네 번은 해먹을 수 있네, 네 번. 네 번은요. 대단하죠, 이거.
적어도 요소 요까지 고점만 여러분들 있잖아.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도 몇 프로입니까? 15%네요. 자, 이거 질리카까지만 오늘 할게요. 자, 이거 아닙니까? 요 날이 5월 12일이죠. 바닥 여기 5월 12일. 근데 우리가 지지저항 구간을 이렇게 잡아놔잖아요. 이거 예전에 잡아놓은 것들이잖아요. 그죠? 여기를 우리가 매수 매도 구간으로 봐도 여기만요. 요 라인에 여러분들 편하게 아, 비트 대망이 봐주셨는데 안 봐주셨는데 옛날에 잡아놓은 요 구간 안에 들어오네. 그러면 여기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만 사 먹자. 그죠? 요를 한 번, 두 번, 세 번이 아니라 요게 세 번, 네 번, 네 번. 와, 이거 뭐야? 다시 해보자. 자, 6월 11일까지잖아요. 여기까지거든요. 그러면 비트는 1에 가죠. 1에 가잖아요. 그 열흘에 한 번 걸로. 그죠? 열흘에 한 번 꼴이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는데요. 이거 똑같아 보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떨어졌다 보세요. 비트가 그렇습니다. 근데 질리카는 이런 거죠. 한 번, 두 번, 여기서 이렇게 세 번, 네 번, 네 번까지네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이에요. 네 번. 네 번 해먹어요. 근데, 자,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까지 하면 최고 몇 프로인지 한번 봅시다. 여기는 먹기 힘들 구간이라 보고요. 이거는 여기를 매수하고 여기를 매도했다 보고 하는데, 요 위에가 적정선 여기, 적정선, 여기는 충분히 해먹을 수 있잖아. 그럼 요거는 요 위에까지만 보고요. 여기도 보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15%네요.
여기까지는 15%, 여기서 여기까지는 15%, 요 위에까지는 몇 프로인지 보자. 여기서 요 위에까지 20%죠? 20%, 20%. 좀 더 위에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26%인데 25% 보자.
Wrong and why you said you felt that way.
25%.
And guess you
저는 요거 쫓아가가 요 먹을 수 있겠네, 그죠? 예, 노출이 여러 번 되잖아. 한 번 되는 게 아니잖아. 쟤도 신이 아닌데 왜 그래 할 수 있습니까?
your blue eyes fade to gray.
자, 이 26%도요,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요거 충분히 할 수 있죠? 노출이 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되잖아요. 여섯 번. 그죠? 이 중에 한번 팔아먹을 수 있거든. 요거서도 먹을 수 있는데, 요래 되잖아. 26%, 그럼 25% 보고. 그죠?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여기. 뭐야?
As you fade away.
뭐야? 아. 뭐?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요 노출 여기 되잖아요. 많이 되잖아요. 여기 노출이. 굉장히 많이 노출되잖아요. 그죠? 20%가. 26%보다 노출이 엄청 많이 되잖아. 여기서 한 번. 그죠? 최소한 두 번, 두 번, 아니면 여기 두 번 했고, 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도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도 되네. 근데 이거 다 제껴놓고, 그냥 20%만 봐도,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파는 것만 봐도 20%네, 20. 와, 질리카는 괜찮다. 이거, 비트 대마한테는 딱인데요, 이거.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이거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낮잖아. 이 등락이 이렇게 낮잖아요. 이렇게. 낮게 보이잖아. 이것도 크잖아요. 근데 여기보다 요 밑에는
As you fade
좀 더 낫죠, 얘보다. 요 놈보다 여기가 더 낫죠. 그죠? 그러나 이거도 프로테지도 만만치 않다고 보거든요. 볼게요. 요 프로테지가요, 요 내려가면요, 요래야 되는데, 이놈을 요 내리면 몇 프로냐? 15%는 되죠?
현실적으로 가자. 15% 되나? 이 조금 올려주고. 자, 12%인데 13% 되는데 현실적으로 요거는 그냥 10% 보자고. 10%. 그죠? 질리카는 우리 현재 여기가 어디입니까? 이제 우리 현재 떨어진 구간이다. 여기잖아. 그죠? 그러면 현재 요거는 시간봉인데 지금 10% 몇 번 먹게 봅시다. 10% 몇 번 먹어요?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여기거든요. 여기가 뭐냐? 여기잖아, 여기.
As you
요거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 10% 여기. 그죠? 그러니까, 올라가다 떨어지고 하잖아. 그죠? 먹어도 되죠. 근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 힘들잖아. 그래서 이제 그냥 이래 가는 거지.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그래서 시간봉으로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그냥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두 번이나 이거, 그죠?
Your friend, you're not okay.
크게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이런 거. 아니면 여기 첫 번째는 뭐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요래 하나, 요래 가는 거지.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as you fade away.
한 번, 두 번. 여기 내 손 놓고 있는 거지. 그런 거죠.
As you fade away.
제가 얘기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이거 찾아 들어가면 밑도 끝도 없죠.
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분봉으로 봐도 한 시간 해도 여러 번 할 수 있는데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이 하기 힘들다 이게.
I
이런 게 이래 있잖아. 여러 번 할 수 있는데, 여러 번 할 수 있는데, 이거를 한 번으로 해도 된다. 이거 한 번, 한 번. 네 번, 네 번, 네 번을 한 번으로 하고, 한 번. 7일에 한 번이든 5일에 한 번이든 10일에 한 번이든 하든, 한 달이면 세 번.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그런 거죠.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질리카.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blue eyes fade to gray.
가능성 있죠? 한 번, 두 번, 그죠? 세 번. 하나, 둘, 셋.
As you fade away.
아니면 한 번, 지금 두 번. 조정이 길면은 길수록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우리한테는. 짧아지면 후딱 판단하자. 떨어지면 후딱 판단하자. 이거죠. 실현 가능성이 이렇게 많다는 거죠. 100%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100%. 그래서 실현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매사에 기회가 있지만 이걸 다 하기는 힘들다. 그러면 적정 구간을 우리가 라인을 긋고요. 지지 저항을 잡고 매수 매도 구간을 잡고요. 그죠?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여유를 가지다 보면 10번의 기회 중에 5회에 한 번, 5회에 한 번 할 수 있는 그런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키우고요. 아니면 10회에 한 번 할 수 있도록 키워줘요. 시도는 하자, 이게 시도는 안전빵으로. 그렇게 하려면 반드시 지지저항 구간을 잡지 않고 시도하는 거는 잘못됐다. 100점 100회입니다. 10번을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시도하더라도 실패 본다. 이렇게 해서 99 상승장에도 거의 대부분의 손실을 보고요. 하락장에도 손실을 보는 게 불을 보듯 뻔하다. 근데 비트 대마왕처럼 하면은 확률이 확 그냥 달라진다. 이 얘기입니다. 이게 말이 쉽지 어렵죠. 그러나 쉽다.
Why you never
어렵지는 않다. 확률을 높이려면은 반드시 원칙을 세우고요.
smile look away. Too long it hurts
반드시 지지저항 구간을
fade to gray.
파악이 돼야 된다. 끊임없는 노력입니다. 이 지지저항만 알면 돈 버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수는 지지저항만 보고 한다 했죠. 추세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 다른 거 안 봅니다. 이거만 보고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코인들을 보도록 하겠다. 가능하면은 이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좀 되도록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방법을 뭐 아무리 좋은 얘기도 나한테 먼 나라 얘기처럼 들리면 괜히 자격지심이나 자기감이 들고요. 안 봐지거든요. 그렇지 않도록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여러분들 상황을 명확하게 인식을 뭐 여러분들 말씀 안 하셔도 뻔히 안다. 왜? 짚어내거든. 최소한 어느 점쯤에 있으면 적어도 우리 닌지님 기준에도 지금 마이너스 40%가 넘는데 여러분 하면 오죽하겠나 하는 거예요. 거기서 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수익을 내는 방법을 찾아야 되죠. 저점만 잡아서 에너지가 넘치면 그냥 전에 말씀드린 아무 생각하지 말고 놔놓자, 놓고 가자. 심심하면 단타나 치면서 있잖아요. 단타 재미를 보고 단타 치는 법도 가르쳐 주겠다는데 그런 시국이 아니잖아요. 우리 뭐 단타는 가능하면 나중에 하겠다는데 이제 회귀하는 거지. 이제 안 되면 이제 이 방법으로 해서 찾아야 돼. 이 방법 중에도 옳은 방법을 찾아가야 돼. 이걸 지금 이 작업을 여러분 얘기 드리는 거죠. 지금 계속 서서히 그냥 무턱대고 들어가서 매수하세요. 하세요. 슈팅 이거는 아니다. 우리는 차트쟁이기 때문에 가장 빠른 속성 지지저항을 우리가 앞전에 다 찾아놨기 때문에 대부분 찾아놨다 거의 다. 제가 하다가 안 지었으면 거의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하고, 아니 없으면 내가 또 찾으면 되니까 그래서 대응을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